안녕하세요. 은빛 바꾼 네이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근데 왜 그러세요? 네? 아닌데요. 증거 있나요? 아니요, 폰트는 삼각김밥 폰트가 아니라 꽃나라 폰트 쓰고요. 음성 필터는 제 목소리에서 살짝 변조한 것 뿐이에요. 그리고 애기 따라하는 건 뭔가요? 순간 제 글을 의심했잖아요. 저는 보라색이랑 파란색 좋아해서 쓰는 건데요. 니에 그러세요. 그런 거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. 아참, 기왕에 퐁퐁님 불러서 확인해봐요. <laughs> 와, 이 닌겐 진짜 올렸네? 암튼 눈팅녀님, 눈팅녀님 먹을래요? 전 제가 따라한 거면 저 계속하고 제가 4살부터 모은 돼지저금통 드릴게요. 입 다무세요. 다시 말할게요. 먹을 거예요. 봐요. 아니랬잖아요. <laughs> 계속하기 전에 마지막 말 남기고 갔... 어? 님들, 내 없어요? 내가 잘하는 도중에 썩었어요? 이건 누가 봐도 님들 잘못한 사람인데 뭐 님 잘못 0.1%, 내 잘못 99.9%? 진짜 똥 싸고 있네요. 그리고 쫄긴 누가 쫄아요? 제가 쫄면이에요, 라면이에요, 뿌셔뿌셔해요. 님들 명말에도 상처받았고 퐁퐁님까지 들어오고 님 조육 때문에 허위사실 유포까지 됐잖아요. 페북에도 6번복에. 아, 아주 그냥 싹싹 빌어도 모자를 파네. 그리고 제가 예언자예요, 무당이에요, 뭐예요? 님들이 의심을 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? 오이구, 죄송해요. 제가 실수로 차단했네요. 아이고, 실수로 신고까지 했네요. 아이고, 실수로 자격 영상을 올렸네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애까미나 하세요, 홍가리.
그냥 소통합시당요. 와, 진짜 그랬다고요? 미친 거 아니야? 그 와중에 막장 드라마 같네요. 그 인간 싸다구를 때리시지. 제 목소리라 그런 적 없습니다. 하나코하이, 아까 눈치방에서는 사이다라고? 그치? 그치? 나 잘했지? 여러분, 이거 비밀인데요. 어쩌고저쩌고 이러고 저러고 이거예요. 친한 분들도 말해보세요. 네? <laughs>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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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실시간 끌게요. <laughs>